당신은 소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본문 성경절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팔 절, 어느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도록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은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현대사회는 쓸모 있는 사람이 되려고 치열하게 경쟁하는, 경쟁하는 사회입니다. 세상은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을 쓰임새로 구분합니다. 심지어 어느 부자 동네에서는 요즘은 쓸모 있는 나무는 떡잎을 보면 안다며 유치원 입학하기 전에 성패가 결정된다고 제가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회는 쓰임새를 키우기 위해 사람들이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쓰임새가 있는 자리가 적으니 자연스럽게 경쟁은 치열해지고 몇몇 소수의 사람들 제외하고는 그 자리에 앉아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그러다 자신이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자신이 쓸모없는 존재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내 자신에 대해 실망을 하고 우울증이나 심각한 불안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 누구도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세상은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외면하고 쓰임받는 사람들을 주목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나의 가치를 알아주면 좋을 텐데 종종 가족에게도 인정받지 못해 마음에 큰 상처를 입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혹 우리 중에도 내가 쓸모없거나 내 가치를 못 알아봐줘서 실망한 사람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은 아니더라도 한 번쯤은 아무도 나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해서 실망할 때가 있고 이것으로 인해 인생의 큰 위기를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이런 사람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정확, 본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누가복음에 나오는 세 가지 비유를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잃어버린 양의 비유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 드라크마를 잃은 여인의 비유죠. 마지막은 잃어버린 탕자의 비유입니다. 이 세 비유 모두 잃어버린 하나를 찾고 어, 기뻐합니다. 그래서 세 비유 모두 다 하나를 찾았을 때, 잃어버린 그 하나를 찾았을 때 잔치를 엽니다. 예수님이 무리들 앞에서 세 비유를 말씀하셨지만 내용의 정점은 그 잃어버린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비유들은 이 세 천사의 기별처럼 점진적으로 뭔가 변화하고 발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백 마리 양 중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립니다. 두 번째는 열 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어버립니다. 마지막으로 두 아들 중 하나를, 하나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하나님의 사랑은 깊어지고 한 사람의 가치가 커지게 됩니다. 이 세 비유는 잃어버린 하나의 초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신학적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비유에서 양을 잃어버린 목자는 흔히 성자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 비유에서 탕자를 잃어버린 아버지, 이 성부, 아버지는 성부를 상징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상징하죠. 그러면 두 번째 비유는 뭐겠습니까? 성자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나왔으니까 성령 하나님 상징. 그래서 여자가 등불을 켜고 드라크마, 드라크마를 이제 찾, 찾, 찾습니다. 그래서 이 세 비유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한 목적을 가지고 협력을 하신다는 것이죠. 어떤 목적이냐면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해 서로 협력하고 계신답니다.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각 비유를 통해 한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십니다. 그러나 각 비유마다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이 한 영혼을 찾는데 다른 특징들이 다 있어요. 오늘 본문은 전체적인 세 비유의 맥락 속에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았을 때 드라크마의 그 비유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드라크마 비유가 다른 비유와 다른 점이 첫 번째로 동전은 생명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비유는 이렇게 살아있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기 때문에 생각이 있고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이나 사람이나 스스로 무리를 벗어났고 스스로 집을 나갔습니다. 그러나 동전은 가치, 가치를 지니고 있는 물질이라, 일지, 물질이지 생각이나 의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동전은 스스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동전은 자신의 생각과 의지와 상관없이 어떻게 된 사람이냐면은 잃어버린 바 된 사람입니다.
팔레스타인 당시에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창이 이렇게 네모하고 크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굉장히 동그랗고 이렇게 좁습니다. 이렇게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낮에도 어두워서 방이 잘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햇빛이 창문이 좁다 보니까 방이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런 장소에서 이제 동전을 떨어뜨리면 찾기가 무진장 힘들겠죠. 동전이 양처럼 살아있고 이렇게 음메 음메 한다면 어, 금방 이렇게 찾을 텐데 더 찾기가 힘든 것입니다. 생명이 없기 때문에. 동전은 홀로 어두운 구석 먼지가 가득, 가득한 곳에 버려졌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동전은 생각이나 의지가 없기 때문에 돌아올 수가 없어요. 자신 스스로. 자신이 잃어버린 바 된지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실무교훈 백구십삼 페이지에 보시면 잃어버린 은전은 허물과 죄로 잃어버림 당했으나 저희가 잃어버린 상태에 놓여 있는 줄을 깨닫지 못한 자들을 표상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 교회나 세상이나 어둠 속에서 먼지 같은 죄를 덮어쓰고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드라크마 같은 사람은 자신이 잃어버린 상태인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돌아올 생각이 없는 거예요. 동전 같은 사람들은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절망 속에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더 비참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비유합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오늘 비유는 여기서 끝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동전은 잃어버린 바 되었지만 주인은 그 동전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이 여자는 그 동전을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일 드라크마는 이 당시 하루 품삯 정도 되는 값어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환산하면 뭐 십만에서 이십만 정도 사이가 될까요? 잘, 한 그 정도 되겠죠? 여러분이 집에서 그 돈을 잃어버린다면 쉽게 잊어버리겠습니까? 저는 안 잊어버릴 것 같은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큰 돈은 아니니까 잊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죠? 뭐 이렇게 책에다 꽂아 놓다든지 그러면 뭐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비유에 나오는 여자에게는 이, 이 동전의 가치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팔레스타인에서는 결혼을 하면 드라크마 열 개를 깨어서 목걸이를 만들어서 선물을 합니다.
현대로 따지면 결혼이나 프로포즈를 할 때 다이아 반지를 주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 여자에게는 이 드라크마 하나가 너무도 소중한 것입니다. 돈의 가치를 넘어서 돈으로 살 수 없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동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잃어버려서도 안 되는 동전이었고, 잃어버린다고 해서 에이 다음에 찾자 하면서 잊어버릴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여자에게는, 이 여자에게는 중요하고 귀중한 의미가 있는 동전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잃어버린 바 당했지만, 우리가 잃어버렸는지 모르는 상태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저 어두운 구석에서 비참한 상태에 놓여있는 상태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하루 풋사밖에 안 되는 별 가치가 없는 우리일지라도 주님에게는 우리 한 명 한 명이 너무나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은 주님 앞에 돈으로 환산할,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잃어버릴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시면, 아, 십오 절에 보시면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혹시 여러분들은 어제 먹은 점심밥 기억나십니까? 그럼 이틀 전 점심밥은요? 혹시 일주일 전 밥 메뉴는 우리 강경 집사님 기억할 수도 있겠습니다. 밥 메뉴는 우리 인생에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떠난 부모님 혹은 나를 떠나보낸 소중한 사람들을 잊어버리십니까? 이미지는 흐릿흐릿할 수 있지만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잊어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무 귀중하기에 우리 가슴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은 우리가 빛이 없는 세상에 있더라도 먼지에 덮인 동전처럼 우리가 죄에 둘러싸여 있더라도 우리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잠시 주님을 떠나 잃어버린 동전이 되더라도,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인지하지 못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쓸모없다고 느낄 때 우리를 기억하시고 절대 잊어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꼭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비유에서 또 다른 점은 두 비유에서는 남자가 등장하는데 여기서는 여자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 당시 여자는 상대적으로 약자였습니다. 여자들은 집에서 은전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흔히 겪는 그런 일상이었죠. 예수님은 주위에 모인 여자들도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리고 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항상 사용하실 때 상대방을 생각하고 항상 말씀하셨어요. 특히 오늘 본문은 이렇게 여자나 잃어버린 자 되었지만 잃어버린 바 된지 모르는 불쌍한 사람들 혹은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유가 시작할 때 크게 두 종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비유를 듣기 위해서 몰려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 세 비유가 시작할 때에 몰려온 사람들의 어, 네, 종류들을 이렇게 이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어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원망하여 가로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보시면 첫 번째 종류의 사람들은 세리와 죄인들입니다. 이들은 사회적으로 어떤 사람들입니까? 비난받고 욕을 먹으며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종류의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은 세리와 죄인들과 대조되는 사람들이죠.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고 힘도 있고 그리고 자신 스스로도 가치를 느끼면서 의미를 느끼면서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의 태도가 다릅니다. 죄인과 제, 세, 세리들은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와서 그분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원망하고 비난을 합니다. 이들은 말씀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힘을 이용하여 약자를 괴롭히고 주님을 비난하였습니다. 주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비유를 통해 그들의 양심을 각성시키는 목적도 당연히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중점은 세리와 죄인들 혹은 사회적 약자인 여자들을 위한 비유였습니다. 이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육체적인 면뿐만 아니라 심적으로도 굉장히 약한 사람들이었어요. 어쩌면 자신이 정말 쓸모없다는 생각도 들고 자신 스스로 비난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은 구원받, 구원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고 하나님 앞에서도 고개를 들지 못하고 기도를 하는 그런 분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라크마처럼 그들의 영적 상태는 처참했어요. 심지어 양이나 탕자처럼 스스로 죄인을 자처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죄인과 세리들은 생각해 보시면 이 사회적 약자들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세상에서 잊혀졌고 무시당했고 사회가 그렇게 정의했고 그들을 죄인 취급했습니다. 그들이 만든, 그들은 인간이 만든 율법에 희생당했고 로마가 만든 법에 억압당하고 착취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늘 드라크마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세상에서 비난받고 잃어버린 자들, 그리고 그 자신이 잃어버린지도 모르는 불쌍한 자들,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하다. 내가 너희를 절대 잊지 않고 찾을 것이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으로 그런 사람들을 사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박힌 손에 우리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우리는 내가 귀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숨으로 산, 아, 주님의 목숨으로 산 사람들이기에 귀하고 값진 존재인 것입니다. 엘린 화잇은 한 영혼의 가치를 알기 위해 겟세마네에 올라가서 그리스도의 핏방울과 땀방울을 보라고 말을 합니다. 갈바리 언덕에 올라가 십자가에 달리신 구주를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실무권 백구십팔 페이지에는 한 명의 죄인을 위해서라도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목숨을 버리셨을 것이다. 이, 이 젬된 세상 속에서 너무 가치 없고 스스로 그렇게 자처하지 않았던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십자가에 돌아가실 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보시면 이렇게 세상에서 잃어버린 바 되어 주님이 찾지 않으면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한 사람을 찾아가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물가에 나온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사람들도 그 여인을 무시했습니다. 항상 외면받던 사람이었습니다. 만약에 주님이 찾아가지 않았다면 그녀는 어느 집 구석에 있는 동전처럼 잊혀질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녀를 의도적으로 찾아가셨고 그녀를 만났습니다. 그 한 여자를 위해서요. 민족의 배반자였던 세리장 삭개오, 그도 주님께서 찾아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항상 사람들에게 질책받으며 외면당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가 주님이 찾아가지 않았다면 자기의 재산의 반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었을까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를 찾아가셨고 그의 집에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찾아가셨습니다. 십이 년 된 혈루병 앓은 여인, 아무도 기억하지 않고 도와준 사람이 없었던 그녀에게 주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그 옆을 지나가셨습니다. 자신의 옷자락을 잡게 하시고 그녀에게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말이죠. 이뿐만 아니라 삼십팔 년 된 앉은뱅이도 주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거리사의 강인에게도, 강인에게도 찾아가셨습니다. 잊어버린 바 된 자들을 주님께서는 잊지 않으시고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드라크마 같은 사람들은요, 주님이 찾아오지 않으면 자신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찾아갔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만약 주님이 안 찾아갔으면 무엇을 했겠습니까? 그 자리에 멈춰 썩어 죽을 일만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비유는 주님이 일방적으로 찾아가시고 선재하시는 그 은혜를 강조합니다. 주님께서 세상이라는 어둠을 뚫고 먼지 같은 사방에 퍼져 있는 죄를 이기고 우리 한 명 한 명을 찾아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아무도 몰랐죠. 내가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 그러나 우리는 일방적으로 불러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찾아주셨을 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목숨값으로 구원받은 나는 소중한 존재구나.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정말 소중한 존재구나. 엘렌 화이트의 실무교훈 백구십삼 페이지에는 먼지와 쓰레기에 묻혀있는 은전도 역시 은전이다. 그 소유자가 그것을 애써 찾는 것은 그것이 여전히 귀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그처럼 사람이 죄로 인하여 몹시 타락했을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들이 매우 귀한 존재들이다. 그래서 이 비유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는 책망하고 깨우침을 주지만 세리와 죄인들 그리고 당시 사회 약자였던 여자들에게는 은혜이자 사랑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마 거기에 있는 죄인들 중 몇 명은 눈물을 흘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죄인들이 쓸모가 없고 가치가 없죠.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에게 값지고 소중한 존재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속에서 정말 내가 가치 없는 존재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수많은 아픔과 고통으로 인해 도무지 일어나지 못해 좌절하거나 낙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찾아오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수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너에겐, 너희는 나에게 너무 값지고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잊지 않고 찾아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또 찾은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았노라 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었느니라. 어느 대학교 교수님께서 강의 도중 갑자기 오만 원짜리 지폐를 이렇게 꺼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행동을 의아했고 다음 질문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님이 이 돈 가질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너나 나 할 것 없이 손을 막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켜본 교수는 갑자기 지폐를 주먹으로 꽉 쥐어서 꾸기시더니 꼬깃꼬깃 해가지고 구겨진 돈을 보여주면서 이거 가질 사람 손 들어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모든 학생들이 손을 들었고 교수님이 갑자기 그 돈을 방바닥에 내팽개치며 밟고 침을 뱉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깨끗했던 지폐가 금세 더러워졌고 신발 자국까지 묻어서 형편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수님은 또다시 물으셨습니다. 이 돈 가질 사람? 그랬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모든 학생들이. 예, 이번에도 손을 모두 들고 어, 내가 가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을 지켜본 교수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구겨지고 더러워진 오만 원짜리 지폐일지라도 그 가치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 자신의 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겨지고 더러워진 나일지라도 그 가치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전히 나라는 존재는 그전과 다르지 않게 소중한 것이랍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 자치, 나 자신의 가치를 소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버려지고 밟히고 재가 묻어도 주님의 시선에서는 우리의 가치가 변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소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끊임없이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나보다 소중하게 여기시고 나를 절대 잊지 않으시고 끝까지 찾으시는 그 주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오늘의 비유는 잃어버린 하나의 은전입니다. 두 개, 세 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주님에게 그만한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이 성전에 나와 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으로 많은 상처들로 인해 나의 가치와 쓸모가 참 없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내 자존심이 많이 상해 어, 정말 이 세상에서 힘을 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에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잃어버린 바 된 동전처럼 주님에게는 아주 귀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축복 내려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성장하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마지막 때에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